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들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비대면 예배를 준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어떠한 내용으로든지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열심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예배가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처음과 끝을 주님께 맡겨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을 23장 부르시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춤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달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이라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과 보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26편 1절부터 6절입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에 참여하는 여러분들도 성경을 찾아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은 나의 고향이라고 고백하는 주의 백성들이 비대면 예배를 드리옵나이다. 이 예배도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환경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이겨내고 물리치는 대한민국이 되어지고 전 세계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환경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눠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편 126편 1절부터 6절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결혼식 청첩장을 받았어요. 3장이요. 나에게 축하받고 싶다라고 하는 뜻일 거예요. 결혼한다는 소식을 작년부터 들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소식을 듣자마자 축하하는 마음을 간직하고 있었지만은 예식장에서도 축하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청첩장 중 하나는 지난 4월에도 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미뤄지고 미뤄지다가 8월, 이 8월에 이번 주 주말, 그날에 이제 결혼식을 하겠다고 다시 청첩장을 보내왔는데 이번에도 코로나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에 되어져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은 유대가 바벨론에게 침략을 당합니다. 유대의 주요 시설들과 아름다운 예루살렘 성전까지 아주 무참히 파괴되어졌어요. 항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 되어졌어요. 전쟁에서 패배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쓰라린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겁니다. 유대의 왕과 신하들이 포로로 잡혀갔어요. 일반 백성들도 잡혀갔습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 유대 사람들에게 행복의 길이 열려졌을까요? 행복으로 연결되어졌을까요? 시편 137편 1절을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라고 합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되어 살던 유대인들의 형편, 사정, 상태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고향 유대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빼앗긴 자유는 쉽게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죽어가는 유대인들과 새롭게 태어난 유대인들 계속 늘어났어요. 70년 동안이요. 그런 동안에 유대인들에게는 슬픔에 슬픔이 이어졌어요. 그 슬픔이 넘쳐서 울음보되어 터지기까지 했습니다. 바벨론 번화가에 나가서 바벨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펑펑 울어댔나요?
아닙니다. 바벨론의 강변들에 모여서 울었던 거예요. 시편 137편 2절과 3절을 보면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의 강변에 모인 유대인들, 처음부터 끝까지 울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고향 유대로 돌아가서 예배드린 날을 그리워하면서요, 하나님께 예배도 드렸어요. 수금 등 각종 악기를 동원해서 예배 드렸어요. 그런데 포로 생활 중이라 바벨론 강변에서도 하나님께 자유로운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거였어요. 바벨론 사람들로부터 너희 하나님께 드릴 찬양을 우리 위해 불러달라. 수금도 연주해서 우리를 기뻐하게 하라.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게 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받았거든요. 자유를 잃어버리면요, 고통이 따릅니다. 반드시 고통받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상태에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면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사명자라는 거예요. 사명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삶을 꿈꾸고 실천하는 모습을 드러내야 됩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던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것으로 그런 모습을 나타냈어요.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벨론이 무너졌어요. 바벨론을 무너뜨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요, 유대인들에게 제한적 자유를 허용했어요. 어떤 자유냐면요, 고향 땅 유대로 돌아가라. 거기에 가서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을 건축하라, 재건하라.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 다해서 찬양해도 된다라고 하는 명령을 내려줬어요. 그렇지만은 제한적인 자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에게는 노래가 불려졌겠지요. 어떤 노래입니까? 오늘 본문 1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라고 합니다. 꿈인지 생시인지 의심될 정도의 사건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감격의 기쁨을 노래한 거예요. 제한적인 자유지만요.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요, 1945년 8월 15일 광복절 완전 자유를 누리게 되었어요. 그 대한민국 사람들이 느꼈던 감격, 유대인들이 느꼈던 감격 이상일 겁니다.
유대인들의 노래는요, 2절로도 연결됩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라고 했어요. 바벨론에서 해방된 것, 유대인들의 기쁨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과 나라들도 많아졌어요. 이번 코로나 사태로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내용인가요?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기독교가 회개할 마지막 기회이거나 세상 끝날 되어졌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좋은 결과를 누리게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까? 3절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라고 할 수 있게 되니까 어떤 상태에서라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의심하지 말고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기원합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으로부터 유대인들이 제한적인 자유를 받았다고 했죠. 유대인들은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완전한 자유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 되었어요. 우리도 완전한 자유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4절에서 그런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했거든요. 유대의 남부 지역은 건조합니다. 시냇물까지 마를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늦은 가을비가 내리면요, 시냇물이 넘쳐 흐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 기쁨을 누린 유대인들이요, 그런 모습을 보고서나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드리러 올라갈 때요, 노래를 불렀어요. 어떤 노래이냐면요, 지금까지 바벨론에 남겨져 있는 동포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내려져 고향으로 돌아오게 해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소원 담긴 노래였어요. 그런 노래를 부른 거예요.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의 노래이고 기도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은 자를 건져내시려고 예수님까지 십자가 위에서 희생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고 확신하는 우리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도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노래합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생각에 가능할 것 같은 제목과 내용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모든 제목과 내용을 포함시켜 가지고 노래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완전한 자유를 누릴 때까지 노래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중단될 수 없습니다. 포기될 수 없습니다. 비대면이라도 예배드리는 상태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5절과 6절에 보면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세상에는요, 호락호락한 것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물을 흘리는 기도를 요구하실 때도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입니다. 왜 그런가요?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거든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까지라고 하는 완전한 기쁨으로 기쁨까지 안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유대인들이 포로 생활할 때요, 에스겔과 다니엘처럼 아주 크게 이름 알려진 사명자들뿐만 아니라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사명자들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완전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눈물의 씨를 뿌렸어요. 바벨론 강변에 모여서 예배드리며 기도했습니다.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횟수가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유가 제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최근에 받은 결혼 청첩장, 그와 관계된 양가의 사람들 마음이 불안해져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나는 믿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은 나의 고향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복한 결혼 생활과 부부, 가문, 가족의 모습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그들이 그렇게 이루어 나갈 것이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노래하는 기쁨, 기도하는 행복 넘쳐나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126편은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제목이 붙여져 있습니다. 별명이 붙여졌어요. 유대인들이 집에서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드리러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예요.
그 노래 내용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 사모하면서 소원을 노래하는 내용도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열매를 기대하면서 기쁨을 표현한 노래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만이라고 표현할 것이 아니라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드리는 기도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비대면 예배라고 하는 상황을 만난 우리, 이 우리의 마음과 영, 그리고 입에서도 반드시 표현되어야 될 노래가 또 기도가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믿습니까? 믿어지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믿어지면 소원을 바라십시다. 믿어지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열매가 이미 채워진 것처럼 먼저 기뻐하는 성도의 길을 걸어가십시다. 기도하십니다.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형편에서든지 예배가 살아있는 자, 예배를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고향교회, 한국교회, 세계에 속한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재림의 그날까지 하나님과 동행함을 기뻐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드린 장소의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찬송을 425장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개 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하심의 역사가 세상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멈춰질 수 없다라고 하는 마음을 고백으로 예배를 드리는 주의 백성들에게 저들이 하는 일에 이 대한민국 위에 전 세계에 택한 주의 백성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도 주 안에서 평강을 기원합니다.